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네, 또 일주일에 반이 왔네요. 자, 어저께 다들 어떠셨나요? 네, 안전하게 잘 복귀들 하시고 돈들 버셨죠? 자, 오늘 아, 어떨까 또 궁금해지는 하루긴 합니다. 근데 <laughs> 아, 맨날 맨날 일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이, 이게 참 그렇네요. 어, 뭐든지 그래요. 잘 타시는 분 있고 망한 사람도 있는 거고, 예, 다 잘 탈 수는 없잖아요. 다 잘 타는 날은 콜이 많이 있는 날, 그거 외에는 뭐 그냥 하루하루 그냥 안전하게, 예, 진상 안 만나고 무사 복귀, 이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저는 일곱 시 반, 네, 그리고 출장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음, 자, 첫 콜이 참 중요하죠. 네, 언제, 어디서, 어떻게, 빠르게, 예, 내가 있는 곳에서, 그리고 좋은 콜, 그 좋은 사람들 만나는 게 최고의 스타트입니다. 자, 그럼 그런 최고의 스타트 콜을 잡기 위해 오늘도 한번 열심히, 예, 쪼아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따가 첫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정확히 오십 분 만에 잡았습니다. 이것저것 거르다가, 네, 거르는 이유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아, 진짜. <laughs> 막 수원 뭐 삼만 원, 예, 못 가죠. 여기서 수원 삼만 원 어떻게 합니까? 막 이런 건물도 안 들어오니까, 예, 일할 맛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냥 또 멘탈 털릴까봐, 네, 그냥 평택 나가는 거 잡았습니다. 제가 첫 콜로 평택 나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따당이나 치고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아, 진짜 이번 주 완전 꽝인데요. 많이 힘든데, 아, 거기서 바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최악의 경우 또 거기서 지하철 타고 오면 진짜 저 울 겁니다. <laughs> 진짜 뻥치고 평택역 앞에 앉아 있을 거예요, 씨. 에이, 그게 더 빠르겠어. 자, 그럼, 예, 웃, 웃자고 한 얘기고요. 자, 그럼 저는 비정동 도착해서 거기서 이제 합정동 쪽이나 이쪽으로 슬슬 와봐야겠죠. 네, 도착해서 다음 콜 한번 잽싸게 잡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따 뵐게요.
네, 훈입니다. 아, 여긴 박애병원이죠. 아, 또 신나게 죽다가 서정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출장소 옆에 더샵 포스코. 아, 뭐 오천 원 빠진 단가지만 지금 아홉 시 이제 사십 분이 다 돼가기 때문에 이거라도 자꾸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은 못 잡고 가면은 지하철 타고 가야 돼요, 또 집에. 더군다나 콜도 안 울리고, 아, 죽겠네 진짜. <laughs> 야, 오늘까지도 죽수네요, 죽서. 뭐 동네에 도착하면 열 시 넘을 텐데, 아, 뭐 <laughs> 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됩니다, 심히. 일단 동네 도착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럼 이따 뵐게요. 네, 잘 도착했고요. 네, 예상대로 지금 열 시입니다. 네, 콜 상황 봤는데, 에이, 그냥 오늘 심하이 쳐야 되겠어요. 이번 주 그냥 조졌네요, 조졌어. 뭐 목금 이틀 남았긴 한데, 뭐 방법이 <laughs> 또 이틀이 있을 거라 뭐 보장도 없는 거고, 그냥 이번 주는 그냥, 그냥 이렇게 조져다 생각할랍니다. 네, 뭐 결산할게요. 오늘 또 따당 아닌 이상한 그냥 따당으로 그냥 평택 왔다 갔다 했는데, 제가 첫 콜을 평택 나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가면 꼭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되더라고요. 꼭 거기서 죽고 있다가 오천 원 빠진 단가로 이렇게 복귀하더라고요. <laughs> 완벽한 따당이 거의 없었어요, 제 영상 보면은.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맨날 첫 콜이 늦어지니까 이게 시간적인 압박이 오면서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렇잖아요. 예, 뭐 여유적인 뭐 출근 시간이 또 이제 제가 뭐 아침 일반 회사처럼 여덟 시다 그러면 뭐 맘 놓고 그냥 어디 나갔다 오겠는데, 야, 이게 아니니까 이게 진짜 제약이 많네요, 제가. 참, 그렇다고 뭐 주간에 이렇게 뭐 돈이라도 많이 버는 것도 아닌데, 아, 이거 뭐 진짜. 자, 어찌됐든 그냥 이번 주는 안 된다 생각하고 편하게 그냥 보내는 한 주로, 한 주로 생각할게요. 어쩔 수 없잖아요. 뭐 제가 뭐 안 가고 싶어서 안 가는 것도 아니고, 네, 콜을 줘야 가는 거고, 방법이 없습니다, 방법이. 네, 카카오는 아예 그냥 순위권에 밀려나서 아예 주지도 않고 어쩔 수 없죠. 아, 근데 저는 지금 콜 타는 게, 아니, 콜 없어서 죽는 것보다 더 힘든 게 이 정전기의 계절이 왔어요. 저 내릴 때마다 막 딱 소리가 날 정도로 정전기가 심한데 미치겠어요, 진짜. 막 아우, 나 그 스트, 그게 제일 스트레스예요, 진짜. 차에서 내릴 때. 야, 이거 뭐 매년 그러는데 이거 방법이 없, 없나 이거.
엄청 크게 소리가 딱 그 느낌 아시죠? 기분. 아우 씨, 짜증나는데 콜도 못 타 죽겠는데 정전기까지 오르니까 아주 그냥 아유 죽겠네요 그냥. <laughs> 자, 오늘도 영상이 짧습니다. 좀 재미있게 좀 찍고 돌아다니면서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죄송할 따름입니다. 네, 제가 또 방법을 계속 연구해 볼게요. 네, 이렇게 죽진 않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짧지만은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필드에 남으신 우리 사장님들, 구독자님들 항상 안전운전, 네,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이상 초현실 논픽션 투잡 대리기사, 네, 이만 들어갑니다. 정말 현실적이죠? <laughs> 너무 현실적이라 <laughs> 창피합니다. <laughs> 예, 저 같은, 음, 이렇게 기사는 없길 바라면서 여러분이라도 많이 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들어갈게요. 그럼 바이바이.